생산보다 국내 생산이 중요했고 절대적이었다. 여기 나와 있듯이 의존도가 굉장히 심했는데요. 해외의 완성차 공장을 이제 현지에서 지원하기 위한 동반 진출이 많이 늘어났고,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지난주 에코프로 때문에 시장이 뭐 투심이 많이 악화되었죠. 그리고 실제로도 수급이 좀 많이 꼬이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에코프로 그리고 가지고 계신 이차전지 뭐 이런 종목들 제 영상 잘 참고하셔서 꼭 익절 그리고 리스크 관리 좀 하시라고 좀 강조를 드렸었는데요. 뭐 아니나 다를까 이번 주 에코프로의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불발되면서 에코프로의 하락, 그리고 이차전지의 하락, 시장 주도 섹터의 하락으로 시장까지 추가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금융당국의 이제 씨에프디 계좌 전수조사 소식에 투심이 좀 많이 쉽사리 회복하지 못하는 상황이죠. 다만 뭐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당연히 매일 오르는 종목, 수익 나는 종목은 매일매일 있습니다. 뭐 우리는 시장 상황 상관없이 뭐 계속해서 수익 나는 종목만 잘 공략하면 되겠죠. 그래서 지난주부터 짚어드린 루닛 추천드린 이후에 뭐 여기서 잡으셨다고 하면 정말 좋겠지만 여기서 잡으셨다 하시더라도 어 정말 뭐 못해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리고 추가적으로 같이 짚어드렸던 애경케미칼 또한 지난주에 잡으셨으면 아마 여기서 문자 타점 드렸는데 여기까지 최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어, 계속해서 이런 악조건인 시장 속에서도 신고가를 이번 주에 둘 다 달성하면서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는 흐름 보였습니다. 어, 지난주 문자 보내주셔서 수익 보신 분들은 당연히 모두 모두 축하드리고요. 뭐 아직도 시장이 안 좋아서 내 종목이 안 간다, 수익을 못 본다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반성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주 시장과 그리고 이번 주 전반적인 흐름, 그리고 이, 지난주에 짚어드렸던 종목들 함께 봤는데요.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오늘도 도움되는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당연히 이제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을 잘 찾아왔는데요. 어, 지금이라도 주목하셔야 하는 자동차 부품 관련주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수익 나시는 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고요. 어떤 테마인지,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하는지 하나하나 분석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전에 오늘 이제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이제 주간 일정에 짚어드렸던 종목, 개인 종목, 추천 종목, 이제 라인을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혹시 뭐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으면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뭐 그 라인들 한번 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오늘 제가 짚어드리는 내용이 바로 매수로 이루어지진 않을 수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미 뭐 갖고 계신 종목이 있을 수도 있고 뭐 매매하실 상황이 안 되실 수 있지만 뭐 평생 투자 수단인 이제 뭐 주식 투자에 당연히 다 도움되는 말들이 들어있으니까요. 방송은 꼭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종목명은 대원강업이고요. 자동차 부품주의 흐름을 좀 먼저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 현대차 일 분기 영업이익 삼조 육천억, 상장사 첫 원톱. 현대차가 이제 올해 일, 사분기 삼조 육천억 원에 육박하는 사상 최대 분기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어, 삼성전자도 이제 제껴버리면서 처음으로 상장사 실적 일 위에 올랐는데요. 기아의 영업이익까지 이제 이조 원을 상회하면서 수혜를 볼 종목은 당연히 자동차 대표주 그리고 부품주가 되겠죠. 이렇게 전반적으로 자동차 업종의 이제 턴업으로 인해서 어, 대기업들의 대규모 투자 그리고 중소기업의 자연스럽게 낙수 효과가 발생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도 이어서 추가적으로 어, 우호적인 환경 그리고 매출도 당연히 예상되고 있죠. 어, 그러면은 이제 자동차 업종이 왜 지금 집중해야 되는지는 이제 이해를 좀 하셨을 거고, 우리가 그 중에서 봐야 할 종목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대원강업입니다. 어, 대원강업은 이제 각종 차량 그리고 차량 및 산업용 스프링, 뭐 차량용 시트 등을 제조 판매하고 있던 업체고요. 자동차사에 이제 제조 공정의 부품을 공-, 공급하는 자동차 부품 사업을 영위 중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 미국, 인도, 폴란드, 멕시코, 러시아에 각각 현지 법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점을 왜 짚어드렸는지는 뒤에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그러면은 이제 대원강업의 상승 모멘텀은, 개별적인 상승 모멘텀은 무엇이냐? 어, 일단은 이천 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한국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굉장히 국내 생산의 의존도가 강했습니다. 여기 이천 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한국 자동차 부품 업체들은 해외 생산보다 국내 생산이 중요했고 절대적이었다. 여기 나와 있듯이 의존도가 굉장히 심했는데요.
이제 현재는 이제 해외 완성차 공장을 이제 현지에서 지원하기 위한 동반 진출이 많이 늘어났고, 이제 모듈로 묶어서 공급하는 식으로 공급 방식이 많이 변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국내뿐 아니라 해외 완성차 공장, 아까 이제 현지 진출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 해외 매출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현지 법인을 이제 짓고 있고, 당연히 현지 법인이 있는 회사가 매출을 내는데 유리할 수밖에 없겠죠. 아까 근데 대원강업은 중국, 그리고 미국, 인도, 폴란드, 멕시코, 러시아에 각각 현지 법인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이 점이 강점으로 작용해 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현대차 이제 뿐만 아니라 해외 수주가 대원강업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계속 시트만 만들다가 회사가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현대기아, 지엠, 폭스바겐 등 친환경차 부품 사업으로 돌파구를 찾았고요. 이번 아이오닉 이제 수주를 성공했습니다. 어, 현대차 아이오닉 세븐에 탑재될 구동 모터 코어 부품 수주에 성공을 했고요. 이번 아이오닉 수주뿐만 아니라 현대 수소차 넥소의 엔드플레이트 또한 독점으로 공급 중인 기업입니다. 이제 계속 시트 제작하고 차량용 스프링 만들 회사가 돌파구를 잘 찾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간 부진했던 매출을 친환경 사업으로 탈바꿈하면서 이십이 년 매출액 일조 이백사십사억을 기록했고, 올해도 당연히 바꾼 이유니까 그 이상 성장이 좀 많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어, 이런저런 이슈가 당연히 이제 시장에도 퍼졌을 거고, 최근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이미 현대차의 폭발적인 성장 때문에, 아니, 실적 때문에, 어, 많이 반등이 좀 나왔죠. 하지만 이제 최근 많이 오르긴 했어도 아직까지 수치상 저는 저평가 구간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한 게 부담이 될 수는 있지만요. 이미 이제 우리는 좋은 종목인 것을 알았고, 이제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가 이제 중요한 점이겠죠. 그리고 이제 시장 상황이 눌리면 어떻게 대응할 건지까지 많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제 아무리 좋은 종목을 드려도 수익을 보시는 분이 있고 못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금 같은 분위기에 잘못 들어가면 정말 엄청난 손해를 보고 나오는 불상사까지 발생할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라도 당연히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 시시각각 변하는 이제 주식시장인 만큼 정확한 타이밍을 노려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장중 흐름을 체크를 해서 말씀을 드려야겠죠. 근데 제가 이제 장중 유튜브를 이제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어, 유튜브로 바로 짚어드리지 않는 게 바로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따로 라인을 짚어드리는 거고요. 연락하신 분들은 당연히 세세하게 라인 짚어드릴 겁니다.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한테 우선적으로 답장 드릴 거고, 여기 대원강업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시면 어, 문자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톡 친구도 괜찮은데 카톡 친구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좋은 종목을 이렇게 소개해드려도 혼자서 이제 매매를 잘 못하시면 수익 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것이니 부담 없이 문자 주시고요. 이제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 아니라 부대장 종목들 그리고 개인 종목 라인까지도 함께 좀 체크를 해드릴 수 있으니 뭐 이미 갖고 있다 하시면은 도움이 되게끔 브리핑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난주 소개해드린 루닛 그리고 애경케미칼 이번 주 신고가 달성하면서 매매하신 분들 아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다 챙겨가셨을 거라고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이렇게 수익 정말 보셨던 분들 많으실 텐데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주식 쉘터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